코로나19 때문에 경남의 초등학교 1, 2, 3학년도 오늘 온라인 개학을 했습니다. 큰 차질 없이 진행은 됐는데 학부모들 손이 많이 가는 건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김태석 기자입니다.
새로 오셨고 1학년 1반 영양선생님, 보건선생님 그다음 나중에 들어온대요.
창원의 한 초등학교 2학년 담임교사가 온라인 개학식을 위해 학생들을 불러 모읍니다.
알겠죠? 말할 친구 있어요? 몇 시에 들어온다고요? 11시. 그쵸. 그때 선생님과 같이 한번 통합 교과를 해볼 거예요.
선생님과 친구들 소개, 교가 제창 같은 절차가 진행되고 이어서 손 씻기 동영상을 보면서 1교시 수업인 자율활동을 마칩니다. 바로 옆 1학년 교실에서는 온라인 입학식이 열리고 있습니다. 아이들 이름을 한 명씩 부르며 확인하고 기타를 치면서 노래를 불러줍니다. 선생님이 휴대전화를 통해 실시간으로 학급과 수업 운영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데 여건이 안 되는 학생들은 밴드에 저장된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부모님들이 늘 들고 다니시던 휴대폰 안에 자주 사용하는 카카오톡과 밴드 중에서 밴드를 이용해서 부모님들에게 실시간 영상을 보여드리고.
초등학교 저학년들도 개학하면서 맞벌이 가정을 중심으로 긴급 돌봄 아이들도 크게 늘었습니다. 이 학교도 애초 돌봄 학생 25명에다가 긴급 돌봄 학생이 19명이나 늘어 돌봄 교실과 컴퓨터실이 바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 학진이가 온라인 개학을 하고 가정에서 원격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준비한 학습 꾸러미, 즉 학습지와 교과서를 펴놓고 학급 홈페이지에 접속해 학습을 합니다. 하지만 첫 접속 단계나 출석, 알림장 확인 같은 것들은 부모들이 챙겨야 합니다.
장기화되면 엄마도 생계 유지를 해야 되고 <laughs> 가족 이제 뭐 집안일도 해야 되고 하는 상황인데 그 학습 도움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지원을 해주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아무도 없나요?
3단계 온라인 개학으로 도내 초중고 37만여 명이 원격 수업을 하는 초유의 상황은 적어도 다음 달 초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해주에서 도현이한테 인사해주고 가세요.
MBC 뉴스 김태석입니다.